신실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이란 제목으로 우리 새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편은 일 절에 보시면 인생 중에 라고 시작하고요. 팔 절에 보시면 인생 중에 라는 말로 마칩니다. 어, 또 일 절에 보시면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가 나오고 팔 절에 보시면 비열한 자와 악인과 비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보시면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의 인생과 그리고 비열하고 악인, 악인의 인생의 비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부류의 인생은 어떻게 대립이 되냐면 이 절에 보시면 거짓말 하는 자, 아첨하는 입술, 삼 절에도 보시면 혀라는 말, 그리고 사 절에 우리의 혀, 입술이라는 그 말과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입에서 나오는 언어로 인하여서 이들의 이렇게 인생이 두 갈래로 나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절부터 보시면 시인의 첫 마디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여호와여 도우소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절박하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청, 어, 구하면서 시작합니다. 어떠한 절박함이냐면 사람들 중에 경건한 사람이 끊어졌고 진실한 자들은 자취를 감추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합니다. 일 절과 팔 절에서 인생 중에 라는 말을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 말은 사람의 아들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속한 사람들 중에 경건하고 신실한 자가 없어서 탄식으로 여호와께 부르, 여호와를 부르면서 긴급하게 구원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자가 경건하고 충실한 자인가 보면 경건한 자라는 이 단어는 신실하게 하나님께 몰두하여서 헌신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충실한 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진실한 사람을 충실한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점점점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점점 감소하는 시대적 상황에서 시인은 여호와를 부르면서 구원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경건하고 진실한 자들이 감춘 이 땅에서 어떠한 자가 세력을 얻는가? 이 절에 보시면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이렇게 세력을 얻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거짓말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공허하고 가치 없는 말, 그러니까 부정한 수단을 통해 동원해서 남을 속이는 자를 얘기하고요. 아첨하는 입술이라는 말은 부드러운 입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아주 부드럽게 듣기 좋게 말하지만 결국은 그것을 듣는 사람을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웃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 매끄러운 말을 하는 사람을 이 부드러운 입술을 가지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거짓말과 아첨하는 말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이 절에 보시면 두 마음에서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두 마음이란 두 개의 잣대를 가지고 있는 사, 사람들입니다.
두 개의 다른 기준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 것과 말하는 것이 다른 것이죠. 거짓말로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진실을 알아도 말하지 않는 자들을 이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땅을 차지했으니 경건하고 충실한 자들이 사람 사는 땅에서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탄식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삼 절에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제거해 주시기를 여호와께 간청하는 것입니다. 악행의 근원인 말의 근원적인 이 혀를 제거해 주시기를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 혀는 어떠한 혀인가? 라는 거 보시면 가, 자랑하는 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들에 그러니까 거만하고 잘난 체하며 뽐내는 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릇된 말로 구축한 힘을 가지고 경건하고 의로운 자들을 억압하는 이 혀를 주님께서 제거해 주시기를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 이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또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라고 거만하게 말을 합니다. 자신들의 말을 성공의 수단으로 여기고 말로 무엇이든 다 성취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자들입니다. 어, 그들은 말과 행동에 있어서 스스로가 주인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혀로 하나님을 거부하면서 하나님의 종을 억누르는, 억누르고 괴롭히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시인은 삼 절에서 그들의 혀를 끊어주시기를 구하는 것이죠. 이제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주님의 것을 거부하는 교만한 자들을 만을 인용한 후에 시인은 예언자가 계시받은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의도적으로 악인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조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악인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대조되고 사 절에 보시면 그들의 말, 그들의 말과 누르시고 꺾으시는 주님의 말씀을 대조하고, 그리고 사 절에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라는 이 말씀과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직접 내가 이제 일어나리라가 대조됩니다. 그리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는 육 절에 순결하고 단련된 은같은 말씀과 강한 대조를 이룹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비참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 때문에 내가 이제 일어날 것이다. 그들이 열망하는 대로 내가 구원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지대에 내가 그들을 두리라 라는 이 말씀은 내가 구원을 베풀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 시인이 간구했던 여호와여 구원하소서라는 응답을 이제, 이제 오 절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들었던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으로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의 고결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본성상 아주 귀한 것이죠. 금이나 은처럼 아주 귀한 것인데 그것을 더욱 일곱 번이나 정련된 것이므로 찌꺼기가 전혀 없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말은 모두 다 찌꺼기죠. 주님의 말씀에는 아첨이나 헛됨이나 거짓의 찌꺼기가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믿을 수 있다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보시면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진실하기 때문에 이제 희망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어, 말, 주님의 말씀이 진실, 어, 말씀, 주님께서 말씀을 진실되이 지키심으로 억압하는 경건한 자를 결국 지키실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고 오 절에서 응답의 확신을 얻습니다. 그 육 절에 그의 말씀은 진실함으로 칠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이 세대로부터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세대는 어떤 세대냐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서 없어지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경건한 자를 보호하시고 그들이 악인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라도 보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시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라고 계속 다시 한번 얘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보는 세상은 여전히 악하다. 악한 자들이 사방에서 인생 중에 높임을 받고 있고 날뛰는 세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악인들이 마치 하나님처럼 높임을 받는 기막힌 세상입니다. 야비한 인간들이 창궐하는 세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인이 보는 세상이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나 마찬가지이죠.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고 사방으로 미쳐 날뛰는 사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비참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는 시들지 않고 영원할 것이라는, 그래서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이 시편을 통하여서 어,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말들로 넘쳐날지언정 정련되고 순수한 여호와의 말씀이 거짓된 모든 말들을 제거할 것이라는 그 날, 제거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살도록 우리 마음을 붙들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순결하고 정직하고 변함이 없고 찌꺼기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항상 그 말씀을 상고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인들은 점점 없어지고 악인들은 점점 더 그 기세를 떨치는 세상입니다. 악인들은 거짓과 아첨하는 말과 위선으로 의인들을 핍박하고 폭력을 가합니다. 자신들이 말이면 다 이루리라 호언장담하며 살아갑니다. 비열한 자들과 악인들이 높임을 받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이 세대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구원하실 것을 믿고 저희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찌꺼기가 없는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을 가까이 하며 저희들이 오늘도 살아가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